하면 녹화하자. 그냥 이렇게 놀면서 놀면서.
니가 가라 하와이.
엄마가 안 하면 안 돼.
엄마가 안 된대? 아, 푸딩이 엄마가 안 된대. 아, 미치겠네. 빨리 세븐이를 기다려야 돼, 그럼.
안 된.
야, 그럼 나 밥 먹고 올까? 나 어차피 지금 배고픈데. 라면 끓여서 먹을까?
세븐이 왜 안 온대?
세븐이 안 오는 게 아니라 아직 그거야.
이 세븐 자식은 77 맞지 못하게 뭐 하는 짓이야?
전화
77 77 7.
77 77 77 77 77.
77, 세븐 세븐, 세븐 세븐 맞지 못해. 넌 그냥 맞는다.
맞다 있다 맞다 있다.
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
죽어!
안 돼!
나 죽어!
난 아직 이렇게 죽을 목숨이 아니야.
아이씨. 아, 글라스
난 살아남겠어.
고기빵! 고기빵!
안 돼! 고기빵!
부시지 말라고요, 님들아.
아!
유리판, 하얀색 유리판 부시지 말라고요.
으아 하고. 깻모야. 전설의 깻모.
야, 선빵 필승.
자, 세븐이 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아, 나 아직 반피다. 나 아직 반피.
아!
아, 저법이.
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.
아, 도망쳐!
아이씨, 나가지 말라고. 아, 제발.
도망쳐. 도망쳐.
아, 제발.
판다에게서 도망쳐.
아, 진짜로.
판다에게서 도망쳐.
선빵 필승.
아, 저리 가.
아, 나 그냥 랜서버 다시 닫아버린다?
여보세요?
어, 왔다. 와, 드디어 세븐이가 왔어.
아, 왔어.
그분이 오셨어.
아,
세븐이가 왔어, 드디어.
그분이 오셨어.
널 기다렸어.
세븐아. 널 기다렸어.
너만을 기다렸어.
야, 야, 다 나한테 TP 타. 나한테 1.6, 1.7.4로 와라.
갈게.
너만을 기다렸어.
나 TP하고 나한테 다 TP하고 내 이름 쳐.
갈게.
야, 나 물론 너한테 갔어.
1.7.4?
야.
어, 1.7.4.
나 렉 걸릴 텐데.
아니, 아니, 아니야. 몰라. 일단 해보자.
아니, 이거 1.7.4렉 안 걸려.
맞아.
뭐 하는데 공포 탈출 못하고 있어?
아니, 그거. 그냥 탈출맵.
이 탈출맵, 스토리 탈.
쎄!
약간 포탈 같은 탈출맵? 포탈?
안 해.
아, 빨리 와봐, 엄마.
아싸, 세븐이 안 한다. 망했다. 방송 접는다. 일렉이 이제 망했다.
그 서버 포트로 직접 연결해서 내 IP 한 다음에 그 다시 아, 내가 쳐줄게.
그만하자, 판다야. 내가 잘못했다. 이렇게 빌게 내가.
야, 이거 코드 뭐였냐? 이거 뭐였지? 코드?
그래.
판다야.
야,
이렇게 빌게.
걔 나갔네?
코아.
코아 갔어.
코아 자러 갔어.
어?
코아가 코 자러 갔어.
아, 진짜. 야, 니네 포트 몇으로 왔냐?
안 해.
으아.
야, 서버 포트 몇으로 왔냐, 니네?
기억 안 남.
아이씨, 멍청이들.
뭐요?
서버포트 바뀌어, 그거.
아니야, 아니야.
판다야, 이번엔 네 차례다.
미안하다.
뭐 하고 있...
하와이 갈게.
야, 이거 서버 포트 뭐였지?
하와이 갈 돈 없다.
60107이었나? 아, 이거 나갔다 다시 만들게.
안 돼!
네. 레베카.
60137이었어.
60137.
근데 이미 했어. 다시 해야 돼.
아, 네. 뭔데? 알려줘봐.
60179.
왔당.
안 갈게.
왔당.
이거 치고 와. 직접 연결에다가. 아, 잘못 눌렀어.
왔다잉?
왔당.
왔다잉?
왔당.
왔땅, 왔땅. 야, 세븐아, 빨리 와봐.
왔당.
아니, 섭 주소를 보내줘야 제가 오든 말든.
그니까, 스카이프에 쳤다니까?
안 올라왔는데요?
뭔 잡소리야. 스카이프에 쳤는데.
그래, 나 접수를 하니까 안 할게.
아, 115.139.89.157 한 다음에 다시
야, 그걸 말하면 사람들이 들어오잖아.
6017.
쳤어, 쳤어. 내가 쳤어, 내가 쳤어.
어, 쳤다, 쳤다.
텔레포트 했습니다. 뜨는데? 계속?
아, 작작해, 이거 작작해. 아, 이거 렉 걸려, 렉 걸려, 작작해.
아, 누가 하는 거야?
너잖아, 이씨.
미안해.
시작하도록 하죠. 판다가 오면, 아, 콜라, 아, 세븐이 오면 바로 시작할게요.
아, 나 판다라고 했어. 나 안 해.
아, 판다래.
아, 빨리 와, 빨리. 아, 시간이 없어, 우리에게.
아, 기본.
배고파 뒤질 것 같다고, 지금.
뒤져.
야, 세븐이 저거 있으니까 오면 바로 시작하고.
저 짬뽕 먹고 왔어요.
자, 오신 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 부탁해요.
짬뽕 먹고 왔어요.
잘했어.
난 아까 나도 아까 짬뽕 먹었다.
알았으니까
우와, 우와.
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나 짱 배고파, 지금.
너랑 나랑 2년?
아, 씨발.
2년아? 2년.
면가락 잘라, 씨.
2년아. 야, 2년.
오이 개년아.
야,
BJ 빼고라뇨.
선빵 필승이라고 알아, 판다야?
야, 너 안 맞아.
나 왜? 나 게임 모드인데?
야, 빨리, 야, 빨리 하자, 빨리.
아, 나 게임 모드 아닌데?
아, 빨리. 세븐아, 빨리 오렴.
때려봐, 때려봐.
빨리 오렴.
그렇게 BJ는 방송하다가 배고파 뒤졌다고 한다.
때려지잖아, 임마.
아, 야, 세븐아, 빨리 와봐. 시작하게.
지금 1.7.4 로딩 중입니다.
아, 예.
로딩 중입니까?
아, 한 시간만 기다려요.
알겠습니다. 정말 빠르네요.
네, 제 컴퓨터 슈퍼컴퓨터라서요.
해야죠.
저 아까 24시간 걸렸어요.
아, 느리시네.
아, 진짜 느리다, 저거. 난 3일 걸렸는데.
와, 정말 느리시네. 역시 일렉컴? 컴퓨터는 역시 일렉컴!
일레컴! <laughs>
미친.
뭐? 컴퓨터가 렉이 안 걸린다고?
다 개구라.
이럴 땐 BJ 일렉이 추천하는
미친놈들.
일레컴!
일렉컴.
<laughs>
미친놈들.
상담에 문의하세요.
자, 오신 분들 추천 절차 부탁해요.
조선에서 갖고 왔어요.
무이자 5개월까지 가능.
조선에서 갖고 온 컴퓨터.
1년간 무료 서비스. 컴퓨터는 역시 일렉컴.
일레컴! 일레컴! <laughs>
컴퓨터의 부품을 굴렁쇠로 만들었습니다.
<laughs>
조선에서 갖고 왔다고 들었습니다.
마우스가 진짜 쥐라고?
맞습니까?
마우스의 왼쪽
당장 사야겠어.
아, 너무 웃기다, 진짜.
야, 아들아 전화기 가져와라.
아, 너무 웃기다.
일렉컴한테 뽑아야겠다.
게다가 한정판?
한정판?
조선에서 갖고 온 컴퓨터 한정판?
아, 야, 내 동생 또 어그로 끈다.
한정판 63억대밖에 없는, 63억대밖에 안 팔아.
무려 5냐.
구운가?
<laughs>
<laughs> 강제퇴장, 강제퇴장.
내 동생 자꾸 어그로 끌어.
와, 진짜.
강퇴했어.
인터넷 들어가는데 무려 36일이 걸려요.
아, 빨리 와, 세븐 뭐해?
안 가.
아씨.
재부팅 하는데 이틀이 걸린다고?
어머, 그렇게 빨리?
미친놈.
사야겠어. 어머, 이건 사야 돼.
야, 진짜 옛날 컴퓨터보다 그렇게.
옛날 컴퓨터도 그러진 않는다, 야.
<laughs> 맞아.
<laughs> 재부팅 하는 게 이틀 걸려.
껐다 키는 게 하루.
하루 걸려. 아, 컴퓨터 좀 해볼까? 그럼 딱 키고 내일 돼.
<laughs> 내일 딱 켜야지. 아, 이제 켜야지 하고 또 렉 걸리니까, 아, 또 꺼야지 하고.
아, 나 컴퓨터 좀 할게. 언제? 내일.
내일.
딱 켜놔, 그리고.
예약이야, 예약?
전기, 딱 켜질 때 전기 나갔어. 이런 젠장.
아, 빨리 와, 세븐 왜 이렇게 안 와?
너 재촉하면 나 안 들어간다.
재촉, 재촉, 빨리 와, 빨리 와. 안 와?
어, 왔다, 왔다. 야, 나한테 TP해.
안 와? 어?
TP, TP하고 내 이름 쳐.
알았어. TP.
야, 야, 이제 시작하자. 야, 오프닝 시작하자. 아, 시작하자.
아파, 미안해. 때리지 마, 죽어.
야, 이제 시작하자. 야, 이제 시작하자. 자, 다 모여봐.
왜 스티브야?
나?
누구?
아닌데? 스티브 아닌데?
아, 스티브 아닌데?
아, 그래?
아, 내 동생 또, 자, 이제,
<laughs>
자, 야, 이제 다 잡아. 빨리 다 잡아. 빨리 다 잡아.
와, 일렉 옆에 누우면 진짜 기분 나쁘겠다. 일렉 좀 사줘.
아, 왜
일렉,
됐다, 됐다.
아, 잘 됐나.
야, 세븐아, 여기
어.
얘들아, 나 어제 꿈에서
스테이크 64개 넣어놨으니까 꺼내.
악몽을 꿨어.
야, 그럼 시작한다. 녹화.